안녕하세요. 제이든 다이어리의 제이든입니다. 지금 제가 이제 막 일 끝나고 왔는데 지금 야간 시프트여가지고 시간이 다섯 시 사십오 분이 지나고 있습니다. 근데 이제 어, 일할 때 식사를 한 번 정도 하는데 지금 딱 배고플 시점이어가지고 밥을 먹고 자려고 하거든요. 근데 어, 제가 호주에서 가장 많이 해먹는 샐러드 파스타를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어, 되게 쉽고 되게 저 입맛에는 되게 맛이, 맛이 있거든요. 그래서 한번 그 레시피를 공유해보려고 합니다. 별거 없고 그냥 혼자 살 때 아 정말 뭔가 차가운 음식을 먹고 싶다 하면 뭐 한국에는 많은 것들이 있죠. 물회도 있고 냉면도 있고. 아 벌써 먹고 싶네요. 그 얘기하니까. 여기서는 이제 해산물 구하는 게 되게 힘들어가지고 어, 차가운 음식 먹을 수 있는 게 그거밖에 없어요. 김치말이국수, 김치 사러 또 아시안마트나 뭐 이런 한인마트 가야 돼가지고 너무 비싸기도 하고 다 필요 없고 집에 있는 재료로 누구나 쉽게 만들 수 있는 샐러드 파스타를 지금 공개하겠습니다. 가시죠. 일단 자, 시작한다. 음, 네. 파스타, 샐러드 파스타의 가장 중요한 면. 네. 이게 링귀니 파스타면인데 그냥 일반 스파게티면으로 해도 무방합니다. 그 다음에 베이컨, 그 다음에 간장, 올리브 오일, 제일 싼 걸로 하시면 되고, 그 다음에 설탕, 그 다음에 계란 하나, 양파, 그 다음에 샐러드 거리 야채, 토마토 있으면 좋고 없으면 좋고, 그 다음에 후추, 음, 소금, 어, 보통 식초를 넣어도 되는데 저는 음, 이 whole grain mustard가 더 맛있어서 이걸 넣겠습니다. 계량하는 거는 만들면서 네, 보여드릴게요.
일단 제일 중요한 거는 차갑게 먹어야 되니까 어, 이 베이컨을 구울 거거든요. 크리스피하게. 그래서 베이컨을 먼저 구, 구운 다음에 식혀줄 거예요. 베이컨을 가장 잘게 썰면 될 것 같아요. 프라이팬에 그 다음에 면, 보통 일 인분 기준은 한 동전 오백 원 정도? 네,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이 가스레인지가 아니고 인덕션이어가지고 물 끓는데 시간이 오래 걸려서 포트를 이용했어요. 보통 면 삶을 때 소금이랑 올리브오일을 이제 같이 넣는데 어, 뭐 안 넣어도 되거든요, 솔직히. 근데 그 만약에 올리브, 올리브 파스, 올리브오일 파스타, 오일 파스타 같은 거 할 때는 면에 간이 어느 정도 배야 하기 때문에 네, 그래서 소금을 넣는 것 같고요. 그다음에 올리브오일은 면이 좀 탱글탱글하게 코팅 되라고 네, 그렇게 넣는 것 같아요. 저도 왜 넣는지 사실 잘 몰라요.
야채는 많이 먹어도 살 안 찌니까 많이. 왜냐면 뿌리 쪽에 흙 같은 게 막 묻어있고 그래가지고 한번 씻어주는 게 좋아요. 샐러드 파스타 자체를 이제 차갑게 먹어야 하는 거기 때문에 야채를 씻은 다음에 물기를 쫙 빼고 냉장고에 일단 네, 보관할게요. 그다음에 음, 이렇게 면이 끓고 있죠. 음, 벌써부터 막 군침이 도네. 가스레인지로 하게 되면은 불이 너무 세면 이제 겉만 탈 수도 있으니까 그래도 중불로 해서 오랫동안 베이컨에 기름을 쫙 빼는 게 일단 키포인트예요. 인덕션은 불이 약해서 이렇게 세게 해도 네, 괜찮습니다. 양파는 반 개만 쓸 겁니다. 아, 칼이 너무 좋은데? 양파는 두께가 얇을수록 네, 면이랑 먹기 편안한 식감이 될 것 같아요. 양파를 아린 맛을 빼기 위해 양파의 아린 맛을 빼기 위해 찬물에다가 십 분 정도만 담그면 될 것 같아요. 그럼 또 너무 많이 빠지면 그 양파의 맛이 없어졌다고 해야 되나? 그래가지고 많이 안, 오래 안 담그는 편이에요. 보시면 기름이 엄청 많이 나오죠. 이 정도 익으면은 네, 베이컨은 조리가 끝났습니다. 이제 체에 받쳐서 기름을 빼주면 됩니다. 어, 면은, 음, 면은 한 십, 십이 분? 십이 분, 십삼 분 이 정도 끓이면 될 것 같아요. 왜냐면 얘는 이제 면을 삶, 삶고 나서 따로 또 뭐 볶아서 조리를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좀 최대한 약간 overcook 될 정도까지 네, 푹 익히면은 바로 차갑게 해서 네, 먹을 수 있어요. 사실 토마토는 안 넣어도 되는데 또 샐러드 파스타니까 샐러드에 항상 토마토가 들어가서 이 토마토를 또 빼놓을 수가 없죠. 어, 간장 일, 그 다음에 올리브 오일 영 점 오, 설탕 영 점 오, whole grain 머스타드 영 점 오, 그 다음에 뭐 후추 조금, 이렇게 비율을 맞추시면 될 것 같아요. 음, 비율은 이렇게 하고 뭐 계량은 숟가락으로 하시면 이제 일 인분에 맞춰서 할 수 있을 거예요. 뭐 사람이 이제 많으면 뭐 국자로 해서 비율만 맞추면은 되니까 네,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음, 일단 설탕 하나 반에 반, whole grain이랑 설탕이랑 비슷하게 넣으시면 될 거예요. 그 다음에 후추.
그다음에 올리브오일 한 숟가락. 신맛을 되게 좋아하는 사람들은 레몬이나 라임이나 아니면 식초 뭐 한 방울 정도 이렇게 해서 더 넣어가지고 새콤하게 먹을 수 있으니까 라임 있으시면 라임을 넣고, 그다음에 그런 것도 없고 그냥 식초만 있다 하면 식초만 넣으시면 돼요. 이렇게 하면은 일단 준비는 다 끝났습니다. 되게 간단합니다. 이거 어려운 건 하나도 없어요. 면이 한번 익었는지 확인해볼게요. 끝. 면 식히는 게 가장 중요한데, 어, 보통은 이제 뜨거운 상태에서 올리브 오일을 부어가지고 바람으로 이제 식혀야 면이 안 불고 하거든요. 근데 이제 어차피 각자 다 본인들이 만들어서 먹는 거니까 찬물에 재빠르게 헹군 다음에 올리브 오일로 코팅하시면 돼요. 이제 수란을 할 때 물을, 물을 좀 높게 해야 이제 딱 풀었을 때 떨어지면서 떨어지는 순간에 다 익어가, 겉면이 익어가지고 약간 코팅되는 그런 느낌? 네. 물을 이렇게 저어가지고 회오리를 만들어줘야 돼요. 돌고 있을 때 바로 집어넣으면 이제 회오리 속에서 동그랗게 말립니다. 제가 지금 마음이 급해서 물이 끓기도 전에 해가지고 이렇게 익는 게 좀 늦는 건데, 물 팔팔 끓을 때 하시면 더 예쁘게 잘 될 거예요. 다 된 수란을 찬물에 헹궈주시면 됩니다. 짜잔. 네, 저는 손 씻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양파에 물기를 짜겠습니다. 양파에 물기를 짜겠습니다. 그 양파가 물에 담가놓으면 수분이 그 양파 속으로 침출해가지고 안 짜고 그냥 드시면 물이 많이 나와서 또 간이 달라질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꼭 양파를 꼭 짜주세요. 꼭. 자, 이렇게 해서 샐러드 파스타의 재료인 면과 수란, 방울토마토, 양파, <laughs> 아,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. 그다음에 베이컨, 샐러드, 그리고 라임. 네, 이렇게 준비가 되시면은 면을 그냥 이제 그 접시에 담으면 돼요. 이렇게 대충 담고, 여기 이제 면이 어느 정도 보일 수 있게 샐러드, 샐러드를 이렇게 가장자 담고, 그다음에 양파, 그다음에 베이컨, 그다음에 아까 엄청 많았던 이 토마토, 그다음에 마지막으로 수란. 이렇게 하시면 샐러드 파스타가 완성이 됐습니다. 이거지 이거? 베이컨. 그리고 이거 소스를 원래 보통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다가 이렇게 부어서 먹으면 되는데, 그러면 막 어디는 짜고 어디는 막 싱겁고 이래가지고 저는 그냥 섞어서 먹어요. 그냥 이건 이제 누구 접, 접대할 때 이렇게 해서 부어주시면 좋을 것 같고, 만약에 혼자 먹는다 하면은 이 볼은 아니지만 네, 볼이 되게 장소가 협소해가지고 볼은 아니지만 비빌 수 있는 넓은 거에다가 네, 이 수란만 빼고 다 이렇게 때려 넣습니다. 때려 넣어요. 그리고 만들어놨던 소스를 부어. 위생장갑도 없어서 이걸로 비벼야 돼요. 이, 이 소스 아까우니까 면을 넣어가지고 접시를 닦아요. <laughs> 알뜰한 주부 엄마들이 보면은 되게 좋아할 것 같아요. 이렇게 또 깨끗이. 그리고 이렇게 하면 완성이 됐습니다. 음, 저는 이거 좀만 치우고 바로 맛평가가 들어가겠습니다. 맛평가를 하겠습니다.
아까 준비한 이 라임으로 이렇게 이제 그리고 이거를 맥주에 넣어요. 탕, 한 모금 마셔주고 한 번 더, 이것도 한 번 더. 자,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맛있습니다. 이름 그대로 진짜 산뜻하네요. 샐러드 파스타. 당일날 만들어 먹으면 뭐 식히고 이런 건 과정이 좀 있어서 바로바로 먹기에는 좀 불편할 수도 있으니까 면을 전날 삶아놔가지고 냉장고에 넣어놓고 야채도 다 이렇게 한 다음에 그냥 이제 다음날 일어나서 꺼내가지고 바로 다 비벼서 먹으면 간단하게 먹을 수 있을 거예요. 대망의 하이라이트 수란. 수란 말고도 뭐 아보카도를 넣어도 되고요. 음, 파프리카도 넣어도 되고 아삭아삭한 식감을 살릴 수 있는 것들은 다 넣어도 상관없어요. 꼭 레시피가 이대로가 아니더라도 넣고 싶은 거 넣어서 뭐 베이컨 말고 닭가슴살로 해도 되고, 닭가슴살을 <clears throat> 볶아서 넣어도 되고, 뭐 기름에 살찔 것 같다 해서 그런 사람들은 삶아서 넣어도 되고, 해물은 제가 해서 먹어봤는데 해물은 별로 맛이 없었어요. 그리고 강성치즈, 그라다파노 같은 거 있는 사람들은 갈아서 같이 넣어 드시면 치즈 향도 느낄 수 있고 좋을 것 같아요. 음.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마저 먹고 잠을 자러 가겠습니다. 기회가 되신다면 꼭, 꼭 만들어 먹어보세요. 진짜, 진짜 맛있어요.